한국 레드햇의 이철규 전무입니다. 먼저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태국 방콕에서 어, 컨퍼런스 중이어서 이렇게나마 어, 멀리서 비디오로 인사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코오롱베니트 사명으로 오행시를 만들어 봤습니다. 코, 코올리게 시절부터 오! 오직 그리고 오랫동안 롱, 롱다리 키다리 아저씨로 베, 베스트 프렌드로서 니트, 니트같이 편안하고 따뜻한 파트너이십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긴밀하고 즐겁고 그리고 서로 간의 성공의 파트너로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세상을 열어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코오롱베니트 감사합니다.
We love KOLON BENIT.
KOLON BENIT, 안녕하세요. Thank you very much for being a great partner.
코오롱베니트 ขอบคุณค่ะ
코오롱베니트 사랑합니다.